I remember when we were staring at a photo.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 등산과 여행을 다니면서 영상을 소개하는 성민입니다. 예, 오늘은 어, 드론 날리시는 분들을 위해서 이 손으로 핸드캐치 하는 그 영상을 좀 여러분들께 어, 소개해 드리고자 어, 오늘 나왔습니다. 이 핸드캐치가 어, 중요한, 얼마나 중요한지를 좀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그 먼저 설명드리자면은 이 드론, 드론에 보면은 어, 여기 앞에 덕트가 있습니다. 앞에. 그리고 뒤에 또 덕트가 또 있고, 어, 뒤에도 있고 옆에도 있습니다. 여기. 어, 이 기체 내부에 기판이 있는데, 어, 얘가 발열이 심해 가지고 이 안에서 팬이 돕니다. 어, 열을 식혀주는 거죠. 열을 식혀주기 위해서는 앞에 이 덕트, 덕트를 통해 가지고, 어, 차가운 바람이 들어가서 식힌 다음에 다시 뜨거운 바람이 이쪽 뒤로, 어, 나오는 이런 시스템입니다. 어, 그래서 보통 땅에서 이륙을 하고, 어, 다시 지면으로 또 착륙을 하게 되면은 지면에, 어, 모래라든가 먼지들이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뭐 깨끗한 곳은 깨끗한데 그런 지면을 통해서 이륙하거나 착륙을 하게 되면은 그 지면에 있는 뭐 작은 모래라든가 면, 먼지들이 이 앞을 통해 가지고 들어가게 돼 있습니다. 이게 뭐, 뭐 한참 동안은 상관은 없겠지만 계속 누적이 되다 보면은 안에 이 먼지들이라든가, 어, 이런 뭐 모래, 아주 작은 모래들이 계속 쌓일 수가 있어요. 쌓이다 보면은 안에 기판에, 어, 고착이 되, 될 겁니다. 아마 고착이 돼 가지고 열을 식혀야 되는데 그 먼지들 때문에 열이 잘 안 식혀지는 거죠. 그래서 나중에는 이 드론이 오작동을 하게 됩니다. 어, 오작동을 하다 보면은 뭐 갑자기 뭐 추락을 할 수도 있는, 있고, 그 다음에 뭐 방향, 방향, 방향을 잃어 가지고 제 위치로 찾아오지도 못할, 못할 수도 있는 거고, 여러 가지 문제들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그런 먼지들이 이 안으로 유입이 되는 거를 최대한 좀 막기 위해서 이 핸드캐치를, 어, 저는 사용하고 있는데, 처음에는 좀 어려울 수 있습니다, 이게. 근데 이거를 자주 사용하다 보면은, 어, 좀 익숙하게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 뭐 제가 좀 설명드리면은 그렇게 어렵진 않아요. 그런데 이 프로베, 프로펠러에, 어, 겁을 먹고서는 좀 처음 시도할 때는 굉장히 좀 무-, 무섭고 위험합니다. 이게 좀 날카롭고 해서 만약에 여기에 뭐 손이, 손가락이 딱 부딪히게 되면 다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어, 처음에 이제 뭐 하시는 분들은 좀 연습을 좀 많이 하셔가지고 안전하게 시도를 해보시길, 어, 권장을 드리겠습니다. 어, 제가 먼저 좀 뭐 시범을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리모컨하고 드론이 이렇게 다, 예, 세팅이 되어 있는 상태고, 어, 먼저 왼쪽에는 조종기, 저의 경우입니다. 오른쪽 왼쪽은 상관없습니다. 저의 경우에는 왼쪽에는 조종기를 들고, 그 다음에 왼쪽 스틱을 엄지로, 어, 이렇게 작동 대기를 해놓, 해놓습니다. 작동 대기를 이렇게. 처음 시동 걸기 위해서는 양쪽 스틱을 사용을 해야 되기 때문에, 어, 왼손으로 왼쪽 스틱을 이렇게 대각선으로 작동시킬 수 있도록 대기를 해 놓습니다. 그리고 오른손에는 드론을 이런, 이 상태로 들, 어, 들고 대기를 합니다. 이 상태를 들고. 어. 자, 멀리서 좀 하겠습니다. 이 상태에서 대기를 하는데, 이 팔꿈치, 오른쪽 스틱을 사용하려면은, 어, 손은 이제 드론을 들고 있으니까 이 팔꿈치를 사용하는 겁니다. 팔꿈치. 그리고 왼쪽에는 아까 엄지 말씀드렸던 엄지 대각선으로 제가 작동을 시켜 보겠습니다. 그리고 오른쪽 팔꿈치로, 그리고 먼저 이걸 대각선 안쪽으로 작동을 시켜 놓은 상태에서 오른쪽 팔꿈치로 대각선을 밉니다. 그럼 이렇게 시동이 걸-, 걸리는 겁니다. 네. 이게 시동이 걸리면은 자연스럽게 위로 올려집니다. 그럼 이렇게 현재 드론이 이륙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잠깐 멀리 가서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현재 이렇게 드론이, 어, 이륙을 해가지고 지금 현재 떠 있는 상태입니다. 아, 그러면 다시 착륙을 이 핸드캐치로 할 건데, 어, 요거를 시도를 할 때 정말로 조심해야 됩니다. 이 프로펠러에 다칠 수가 있어요. 네, 일단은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위를 드론을, 드론을 내려오는 거를, 어, 계속 주시를 하면서 준비를 합니다. 왼, 오른손으로 잡을 준비를 어느 정도 위치를 맞춰 놓고요. 아까 손 모양을 이렇게 해서 잡는 겁니다. 밑에 보면은 비전 센서가 있습니다. 비전 센서에 맞춰 가지고 어, 해, 그 랜딩 패드도 한번 사용해 보시길, 어, 좀 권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음, 핸드 캐치를 이용해 가지고 이륙하고 착륙하는 거를 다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번엔 좀 멀리서 좀 설명을 하지 않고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잘 보셨나요? 그 처음에 이 왼쪽 스틱을 오른쪽 검, 어, 엄지손가락으로 이렇게 대각선으로 작동할 수 있게 해주셔야 되고요. 이 상태에서 다시 팔꿈치로 대각선으로 여덟 시 방향으로 밀어주는 겁니다. 이렇게 밀어주게 되면 이렇게 시동이 걸리고요. 이 상태에서 놓으시면 안 됩니다. 어, 오른쪽 스틱을, 어, 상승, 위로 상승시켜야 됩니다. 위로 밀어가지고. 이 상태에서 놓으시면 안 되고요. 예, 그 다시 한번 좀 보여드리면 드론에 여기에 비전 하방 센서가 있는데 여기를 딱, 어, 맞춰가지고 손으로 네, 이렇게 잡아주시면 됩니다. 내려올 때 이렇게 몇 번 좀 연습을 해보시면 그렇게 어렵진 않습니다. 근데 이 프로펠러 때문에 이제 무서워 하시는 분들도 있고, 어, 그럴 수도 있는데, 어, 차분히 처음부터, 어, 해보시면은 그렇게 어렵진 않습니다. 예, 지금까지, 어, 드론을 이 핸드캐치를 이용해 가지고 이륙시키고 착륙시키는 거를, 어, 영상을 좀 남겨봤습니다. 그 드론 하시는 분들 정말 이 드론이 또 이제 가격이, 어, 싼 게 아니잖아요. 또 일, 이 푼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한번 고장나면 고가품이다 보니, 보니까 이 수리 비용도 많이 나오고, 어, 그렇습니다. 그래서 최대한 좀 이 드론을, 어, 아껴서 사용하기 위해서 이 핸드캐치 방법을 좀 설명, 어, 드려봤습니다. 그리고 여기뿐만 아니라 이, 이 모터에 보시면 이 하나만 보시면 위에, 어, 뻥 뚫려 있어요. 이쪽에도 이게 먼지들이 들어갈 수 있는 가능성이 있는 거죠. 이런데 이제 먼지나 모래들이 들어가게 되면 여기 회전하는 부위에 문제가 생기겠죠. 그래서 모터 이 고장 원인이 될 수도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최대한 지면을 사용하지 않고 핸드캐치를, 어, 이용하는 겁니다. 예, 그런 이유로. 그래서 여러분들 이 영상 보시고 한번 좀 도전을 좀 해보셔가지고 안전하게, 최대한 안전하게 도전을 좀 해보시길, 예, 바라겠습니다. 예, 지금까지, 어, 핸드캐치, 드론 핸드캐치 이착륙, 어, 영상이었습니다. 예, 이후에 영상이 올라가면은 재밌게 감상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